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묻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아는 게 더 많을까요? 모르는 게 더 많을까요? 나를 그렇게 무시합니까? 그렇죠. 대답 잘하셨어요. 세상에 내가 아는 지식은 손바닥이요. 모르는 지식은 우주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아는 것만, 경험하는 것만 이해하려고 해요. 사실은 사실과 이해하는 것과 지식은 별개의 문제예요. 내가 아는 것만 존재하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아는 건 손바닥뿐이에요. 내가 모르고 내가 느끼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한 지식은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또 거부할 수도 있어요. 예수님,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셨어요. 역사적으로 예수 부활 사건을 증명하면 아주 쉬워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 사건을 통해서 인류 문명이 흐름이 바뀌게 돼요. 그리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명령했던 로마 제국이 거룩한 신성 로마 제국으로 뒤집어져요. 그리고 세계의 문명을 부활의 종교가 이끌어왔어요. 중세까지 그렇게 됐어요. 이게 부활하신 예수님의 역사적 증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부활을 인정하려고 들지 않아요. 그래서 마치 기독교인들을 허상을 믿는 사람들로 막 매도해요. 그래서 다양한 학자들이 예수 부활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 부활하신 게 아니야. 예수님이 잠깐 기절했다가 살아난 거야. 이 기절설을 얘기하는 분도 있고, 예수님 제자들이 사흘 만에 부활하신다고 하셨으니까 밤중에 시체를 훔쳐다가 다른 데 숨겨놓고 빈 무덤 보여주면서 예수 부활했다라고 소문냈어. 반론을 제시합니다. 기절했다 살아난 사람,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분이 진정한 우리의 구원자가 되세요. 또 잠깐 숨겨놓고 빈 무덤 보여주면서 예수님 이렇게 부활했어요. 거짓말한 그 거짓말을 증명하기 위해서 죽을 수 있나요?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열두 제자가 순교당하잖아요. 딱 하나, 예수 부활 증거 때문에 죽어요. 그럴 수가 없죠.
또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해요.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는데 그, 그저 그 무덤을, 시체를 끄집어낸 빈 무덤을 잘못 찾았다. 가보니까 없으니까 야, 예수 부활했구나 소리쳤다. 그래서 예수 부활에 대한 소식을 전했다. 그런데 반론을 제기합니다. 예수 부활한 사건에 대해서 유대 제국과 로마 제국이 그걸 막을 길이 없었어요. 왜? 유대 제국과 로마 제국의 병사들이 지키고 있었어요. 만약에 진짜 예수님의 무덤 속에 부활하지 않고 누워있다면 그 무덤을 공개해서 보여줬겠죠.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얘기해요. 아, 이건 부활하신 예수님 그거 환상을 본 거예요, 환상을. 그렇게 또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부활을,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계시면서 한 사람에게만 보여준 게 아니거든요. 오늘 그 사실에 대해서 반론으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첫째, 누구에게 보이시죠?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또 누구에게 보이시죠? 열두 사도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누구에게 보이죠? 오백의 형제에게 보이는데 따로따로 보입니까? 일시에 보여줍니까? 일시에 보여줘요. 그 중에 지금까지 태반이나 살아있고 어떤 이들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이게 칠삭둥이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이게 뭐요? 온전하지 못한 나에게도 보이셨고, 내가 누구냐? 나는 교회를 핍박했던, 예수를 정말 싫어했던 그런 나에게도 보이셨고, 그분이 나를 만나주셨고, 그분이 성령을 통해서 내 안에 와 계셨고, 그분이 내 인생을 바꾸어 주셨어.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그 은혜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나와 함께 사는 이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누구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리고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에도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다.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바울에게 찾아오셔서 바울 안에 살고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 때문에 나는 질그릇 같은 흙덩어리지만 부활하신 예수님 보배를 모셨으니 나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요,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는 자다. 부요하게 하는 자다. 나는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를 붙들고 있기 때문이다. 붙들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내 몸에서 오직 내 안에 계신 부활하신 예수님만 드러나기를 원한다. 그리고 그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것이 바로 나다. 나를 보면 예수님이 살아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있겠느냐. 이런 논법으로 바울 사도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내 자신을 보면 확신을 가질 수 있고, 여러분도 여러분 스스로를 보면 확신을 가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핍박자 바울을 찾아가서 바울의 눈을 열어주고, 누구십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그야말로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바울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지잖아요. 그런데 바울을 찾아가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신 거예요. 닫혔던 나의 눈을 열어주신 겁니다. 죄와 허물의 옷을 다 벗겨주시고 의의 옷으로 입혀주셨어요. 이처럼 고운 천국의 예복과 같은 이런 옷으로 입혀주셨어요. 그리고 병든 몸, 병든 인격, 병든 영혼 고쳐주셨어요. 저주의 옷을 벗겨주시고 복의 옷을 입혀주셨어요. 그리고 괴로울 때마다 주님이 내 안에서 나를 붙잡아 주셨어요. 그리고 위로해 주셨어요. 힘을 주셨어요. 부활하신 주님이 나의 목자가 되셨어요. 나의 스승이 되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나의 행복이 되셨어요. 그리고 허물투성이고 부족한 것 투성이고 칠삭둥이와 같은 나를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당신의 일을 해가고 계시잖아요.
이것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거예요. 이것이 나의 얘기만이 아니고 우리 모두의 얘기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부활절이 될 때마다 내가 정말 예수님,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함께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그분과 함께 잘 살고 있는가? 내 안에 오신 예수님을 너무 내가 인정하지 않고 무시하고 있지는 않는가? 예수님은 인격적인 존재이시기 때문에요, 나를 인정하지 않으면 가만히 계세요. 나에게 예수님은 인격적인 존재이시기 때문에 그분과 교제 나누기를 원치 않으면 교제 나눌 때까지 기다리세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내가 바라보지 않으면 바라볼 때까지 기다리신다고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삶은 나는 너와 함께 살고 싶어서 내가 십자가를 졌노라. 너와 함께 살고 싶어서 부활했노라. 너와 함께 살고 싶어서 성령을 부어주셨다. 그리고 성령 안에서 나는 너와 함께 교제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나와 여러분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나와 함께 하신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이, 이것이 복음의 제사장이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전문인 선교사로서 우리가 살아야 할 삶이라고 생각해요. 그분과 함께 사는 것 때문에 두려움도 사라지고 그분, 그분 때문에 허무도 사라지고요, 무의미도 사라지고요, 인생의 분명한 목적을 향해서 갈 수가 있고 죽음도 두렵지 않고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분 때문에 고백할 수 있고, 이런 삶을 살기를 원해요. 여러분, 주님과 함께 늘 천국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을 드러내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그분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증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해서 확산되기를, 확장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바울 사도가 예수님의 역사적 부활 사건을 제시하면서 그 예수님의 부활이 오늘을 사는 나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듯이 구원받은 모든 영혼이 예수님과 같은 몸으로 부활하게 될 것이요. 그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계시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는 믿으면서 내가 예수님과 같은 몸으로 부활할 것에 대해서 확신을 갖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신자들을 위해서 바울은 오늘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부활, 그 부활의 그 모습이 바로 나의 부활로 연결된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성경을 조목조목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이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고 하느냐? 왜 어찌하여 부활을 믿지 못하느냐? 십삼 절의 시작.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지 뭐요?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지 못하셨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거하였음이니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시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사신 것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이 생뿐이면 우리는 불쌍한 자가 되리라. 우리가 부활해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사는 이것이 있다. 아멘. 그래서 예수 부활의 메시지가 너희도 나처럼 부활하리라, 이 메시지를 주고 있다는 거죠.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죠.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 이게 죽은 자를 가리키거든요. 잠자는 자들은 뭐가 돼요? 첫 열매로 부활했다. 그 모습으로 예수 안에 있는 모든 백성이 첫 열매의 모습으로 부활하게 될 거다. 부활하게 될 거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망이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삶을 얻으리라.
언제, 언제 부활하느냐? 이십삼 절입니다. 언제죠? 시작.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누구요? 예수님이 부활하시요. 다음에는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언제죠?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예수님 재림하실 때, 그에게 뭐요? 연합된 자, 붙은 자요. 아멘. 그래서 언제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부활하게 되느냐? 예수님 재림하실 때. 아멘. 그리고 부활하게 될 몸은 어떤 몸으로 부활하게 되느냐? 지금 우리가 가진 몸은 불완전한 몸입니다. 우리처럼 또 병들고 또 죽어야 하는 약한 몸이 아닙니다. 부활의 몸은 완전한 몸이요, 강한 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계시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십시다. 사십이 절 시작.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자, 보세요. 썩을 것으로 심고 이제는 뭐요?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요. 암으로, 바이러스로, 균으로 그런 몸이 아니에요. 이제는 다시 그렇게 썩지 않을 몸으로 부활하게 돼요. 사십삼 절에 시작. 욕된 것으로 심고 뭐요? 영광스러운 것으로 부활하게 돼요. 어떤 할머니가 이 부활에 대한 메시지를 듣고요, 아이고 목사님, 너무너무 오래 산 것이 후회가 돼요. 이렇게 허리도 꼬부장하고 얼굴도 쪼글쪼글해지고 이럴 줄 알았으면 삼십 대 가장 예쁠 때 죽을 걸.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부활할 때 늙은 몸으로 부활할 줄 알고 이리 생각을 하는 거야. 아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아름다운 것으로 살며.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내 아이 일찍 죽었어요. 아이로 부활되는 게 아니에요. 너무 영광스러운 몸으로. 아멘입니까? 사십사 절에요. 시작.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신령한 몸이 있느니라. 사십구 절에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이제는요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으리라. 이런 몸이 아니에요. 이런 몸이 아니에요. 다시 병들고 약하고 죽을 몸이 아니에요. 영광스러운 몸으로, 썩지 아니할 몸으로, 강한 몸으로.
오십 절의 시작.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무덤에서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라. 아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라. 아멘. 오십이 절입니다. 시작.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이 썩을 것이 불갑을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라. 지금은 죽을 육체지만 이제 부활할 몸은 죽지 아니할 육체로 부활하게 되리라. 오십사 절의 시작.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이 이김에 삼킨 바 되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응하리라. 네가 부활하리라. 그 말이 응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이고, 이럴 줄 알았으면 우리 엄마 화장 안 시킬 것인데 오메 어찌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부활은요, 변화가 아니라 새로운 창조예요. 이제 잘 보세요. 최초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흙으로 빚으시고 그 코에 영혼을 훅 불어넣으세요. 결론, 생령이 된지라. 활동하는 영혼이더라. 그 뜻이에요. 최초 인간을 창조할 때도 어떻게 창조해요? 흙으로 빚으시고 그 영혼을 그 코에 훅 불어넣어요. 생기가 영혼이에요. 그럴 때 뭐요? 흙과 영혼이 결합될 때 활동하는 영혼이 된 거예요. 이해가 되죠? 이런 개념을 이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일 때 구원이 완성되는 거요, 구원이 시작이요. 지난번 유 목사님 설교 잘 들으셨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일 때 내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얻어 이제 구원이 출발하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영접할 때 출발한 시작한 구원이 어디에서 완성되느냐? 예수님 재림하실 때, 나팔 소리가 날 때, 홀연히 부활할 때, 그때 완성되는 거예요. 그때는 썩을 몸이 아니에요. 그때는 약한 몸이 아니에요.
영원한 신령한 몸으로 그때는 부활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도 부활할 때 보세요. 여러분, 참 사람이 여러분 뭔가 좀 아는 것 같아도요, 사실 여러분 자신도 잘 몰라. 잘 봐요. 여러분 참 내 자신을 봐도요, 정말 태어나는 것도 신비야. 여러분 잘 모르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사실 하나를 가르쳐 드릴게요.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장소가 어머니 태중이야. 그런데 태 입장에서 보면 출생이 아니라 죽음이요. 어떻게? 탯줄을 딱 잘라. 그럴 때 죄와 질병과 생로병상의 교통의 현장으로 이제 까꿍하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억울해서 우는 겁니다, 여러분. 죽음도 신비요. 내가 딱 죽으면 육신의 장막에서 영혼이 나오는 이 굉장히 신비스러운 일이에요. 나오면 구원받은 사람은 그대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대로 낙원에 입성해요. 그래서 이제 이 땅에 하나님이 택하시고 예정하신 백성이 다 주 품에 들어오면 예수님 지체하지 않고 그 영들과 함께 재림을 하세요. 마지막 나팔에 꽝꽝꽝 울리면 그대로 창세기 이 장 칠 절처럼 흙과 내 영혼이 만나서 영화로운 몸으로 예수님과 동일한 몸으로 부활하게 돼요. 그러니까 화장해서 없어지나, 예? 화장해서 재로 뿌려서 없어지나, 녹아져 썩어서 물로 없어지나, 없어지는 거 마찬가지예요. 빛이 있으라 하시면 빛이 있었고, 묻이 드러나라 묻이 드러났고, 이 창조 사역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이런 몸으로 다시 산다. 그래서 이 부활 사건에 대해서 일반적 은총과 계시를 통해서 보여주는 게 이런 많아요. 봐요. 씨가 있잖아요. 씨가 한 알의 씨가 한 알의 씨가 콩씨라고 합시다. 콩씨. <clears throat> 한 알의 씨가 땅에 떨어져서 한 알 그대로 있으면 부활을 경험하지 못해요. 그 알이 뭐요? 썩어 문드러지면 거기서 뭐요? 새싹이 나서 또 다른 풍성한 열매를 맺는 거예요. 여러분, 나비 때문에 먹고 사는 군이 어느 군이게? 여기는 알고 여기는 모르네. 이게 저기 보고 했다고 여기 열받았나 봐. 나비 때문에 먹고 사는 군이 어디요? 한 평, 두 평도 안 되는 한 평.
그런데 그 나비 예뻐요, 안 예뻐요? 예쁘죠. 그러나 그 나비가 징그럽고 보기 싫은 애벌레가 썩어 문드러지면서 까꾸 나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잠자리 조상을 압니까? 잠자리? 그것도 유충이 썩어 문드러지면서 거기서 잠자리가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우리 인생이 말이요, 태중에 있었고 지금은 세상에 있어. 육신의 장막 무너지면 낙원으로 가. 그래서 때를 기다려요. 하나님이 택하시고 예정하신 주의 백성이 다 주 품에 돌아오면 이제 가자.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등장하면 놀랍게 부활돼요. 그때가 뭐요? 나의 구원이 완성의 날이요. 지금 우리는, 우리 구원은요, 예수님 만날 때 구원 받았고 지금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맛보기 구원이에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어요. 그런데 그 나음도 맛배기 정도로 체험을 하는데 언제 완성이 되느냐? 썩지 아니한 몸을 완전히 입을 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저주도 그래요. 저주도 저주도 우리 주님께서 완전히 속량을 하셨는데 지금도 그 저주는 속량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사놓은 그 복을 우리가 맛보기로 늘다가 부활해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면 이제는 거기는요, 샬롬 상태가 들어가는 거죠. 생명, 사망이라는 존재 자체가 사라지는 그 세계 속에서 이것이 주님이 원하는 그 나라요고 그 비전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 싶은 그 나라요 그 비전이라는 사실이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바울 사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역사적 사건이었다. 그 사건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늘의 나처럼 이렇게 멋지게 나를 바꾸셨고 세우셨고 쓰고 계신다. 그리고 이제는 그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우리 잠자는 자도 그분과 동일하게 부활되게 될 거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바로 나의 부활, 여러분의 부활을 보여주는 계시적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그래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마치면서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들아, 경고하며 흔들리지 마라. 믿음에 흔들리지 마라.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메시지가 맞춰지게 돼요. 오늘 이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